여기에서 우리가 요 확률을 우리가 이제 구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용감하게 이 확률 분포표에 해당되는, 그쵸, 결합 확률, 그쵸, 질량함수, 결합 확률 질량함수를 갖다가 바로 우리가 적는 방법도 있답니다. 자, 요 놈을 우리가 이렇게 선생님이 fx, y라고 적어버리면 우리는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자, 이거 조금 어려운데 한번 봅시다. 예? 총 8개의 구슬에서 2개의 구슬을 뽑는 거기 때문에 요 놈의 확률은, 자, 붉은 검은 구슬을 X개, 붉은 구슬을 Y개 뽑을 확률이다. 그런 얘기죠. 그러면 전체 8개 중에서 몇 개를 뽑을 때? 그렇죠. 2개를 뽑을 때. 자, 검은 구슬 3개에서 X를 뽑았고, 그리고 붉은 구슬 2개에서 붉은 구슬을 Y개 뽑았다라고 하면, 흰 구슬 3개에서는, 자, 요 X하고 Y의 합이 뭐죠? 요 XY의 합이라고 하는 것이 전체에서 검은 구슬과 붉은 구슬을 뽑은 총 개수죠. 근데 이 총 개수가 전체 공의 2개를 뽑는 거기 때문에 흰 구슬은 전체 뽑는 2개에서 이미 앞에서 뽑은 검은 구슬, 붉은 구슬을 뽑고 남아있는 나머지만 뽑겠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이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 X, 자, 여기서 검은 걸 하나, 붉은 걸 하나 이미 뽑아버리면 더 이상 흰 거는 뽑으면 안 되죠. 그럼 요 놈이 1 들어가고 1 들어가면 요 놈이 0이 되기 때문에 자동으로 빵이 된답니다. 요 놈이 2가 되고 빵이 되면 역시 여기서 더 뽑으면 안 되죠. 이 빵을 집으면 역시 요 놈이 0이 된답니다. 그러나 검은 거를, 그죠? 검은 놈을 빵개, 붉은 놈을 빵개 뽑으면 반드시 흰 놈을 2개 뽑아야죠. 그죠? 그럼 여기 빵빵 들어가면 자동으로 흰 놈은 2개 뽑는다. 이런 구조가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지금 요렇게 우리가 결합 확률 분포를 요렇게 이변수 확률, 그쵸? 그쵸? 결합 확률 함수로, 그죠? 결합 확률 질량 함수로 요렇게 바로 표시할 수도 있답니다. 자, 무슨 말이겠죠? 예? 요 경우 따라오는 단서는, 그쵸? 요 x하고 y는 뭐보다 작거나 같다? 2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런 전제가 붙겠죠. 요렇게 우리가 바로 해줘도 되는데 실전에서는 이렇게 하면 여러분 좀 어렵기 때문에 요걸 여러분 참고로 알아두시고, 그냥 우리가 하나씩 차분하게 요놈의 확률들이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계산을 해보는 게 제일 좋답니다. 어디로 가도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0,0일 때 확률은 우리는 보통 F의 0,0이라 하면 되죠. 그럼 요놈의 확률을 실제로 계산하면 총 8개에서 2개를 뽑을 때에 검은 놈에서도 빵개, 붉은 놈에서 빵개니까 자동으로 흰 공에서 3개를 뽑아야죠. 그러니까 3 combination 2가 여기 오는 거죠. 자, 그럼 8 combination 2, 우리가 보통 8C2라고 하죠. 8C2는, 그러니까 우리가 8 combination 2라는 말이 혹시 아직도 이런 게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은, 그쵸? 있으면 안 되죠. 여러분 8 곱하기 7을 2 곱하기 1로 나누니까 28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 요놈을 8C2라고 읽는다는 것은 요놈이 요놈과 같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자, 이제 combination은 이제부터는 약자로 8C라고 읽겠습니다. 8 combination 2를 8C2라고 읽겠습니다. 자, 그럼 8C2는 요놈이 28이랍니다. 3C2는 요놈이 3이랍니다. 그래서 요놈의 첫 번째 요놈의 확률은 28분의 3이 나왔다. 이런 얘기죠. 자, 이렇게 차분하게 요 6개를 해보면 된답니다. 그럼 0,1인 경우는, 자, 8C2는 이미 여기 계산했죠. 28. 자, 그러면 요놈은 여기에서는 빵개, 여기서 한 개. 붉은 놈에서 한 개 뽑았으니까 반드시 흰 놈에서 하나를 뽑아야죠. 그러면 요놈은 28분의 뭐가 된다? 요놈 2고 요놈 3이니까 요놈이 6이 된다. 그리고 F에 자 0,2가 되는 경우에는 역시 8C2는 28이고 요 말은 붉은 놈에서만 두 개 다 뽑으니까 2C죠. 그래서 요 놈은 28분의 뭐가 된다? 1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여기에다가 F의 요놈 1,0을 계산하라고 하면 역시 8C는 28이 되고 요 놈의 의미는 뭐죠? 검은 놈에서 하나 뽑으라겠죠? 그리고 붉은 놈은 빵개니까 반드시 흰 놈에서 하나 뽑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28분의 3C1, 3C1은 각각 3이니까 9가 되는 거죠. 그리고 요놈 1,1이라는 것은 검은 놈에서 하나, 붉은 놈에서 하나가 되니까 2C1, 3C, 자, 3C1, 2C1이 되는 거죠. 그럼 요놈 28분의 6이 되고, 자, 마지막으로 2,0이라고 하는 것은 28분의 검은 놈에서만 두 개 다 뽑는 경우죠. 그러므로 요놈은 28분의 뭐가 된다? 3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답니다. 자, 무슨 말이겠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처음이기 때문에 일일이 다 해봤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사실 여러분들의 몫이죠. 자, 귀찮긴 하지만. 자, 그래서 요놈을 다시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 요놈이 28분의 3이 되고, 자, 요놈이 28분의 뭐가 되고 6이 되고, 요놈이 28분의 뭐가 된다? 1이 됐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자, F의 1,0도 우리가 다시 정리해 적어보면 요놈이 28분의 9였죠. 자, F의 1,1의 확률은 28분의 6이었죠. 28분의 요놈이 6이었답니다. 그 다음 F의 2,0이라고 하는 것은 요놈이 28분의 뭐였다? 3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요 놈을 이제 우리가 이 결합 확률 분포를 확률 분포표로 나타내면 어떻게 되는가? 자, 표로 나타내는 방법은 이제 확률 변수가 두 개 있기 때문에, 자, 선생님처럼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요렇게 해주고, 자, 요렇게 해주고, 자, 요렇게 딱 사선을 그어서 확률 변수 x를 여기다 배치하죠. 0이 될 수 있고 1이 될 수 있고 2가 될 수 있죠. 확률 변수 y는 여기다 씁니다. 0이 될 수 있고 1이 될 수 있고 2가 될 수 있죠. 이렇게. 자, 그럼 여기에 들어온 확률은 x가 0이고 y가 0일 때니까 0,0의 확률은 여기다 적는 거죠. 28분의 3. 자, x가 0이고 y가 1일 때는 여기 오는 거죠. 0,1의 확률이 여기 오는 거죠. 28분의 뭐가 된다? 6. 자, 0,2라는 것은 0이고 2일 때니까 요놈이 28분의 요놈이 1이 되고, 그 다음 1,0은 여기 오죠. 28분의 뭐가 되고? 자, 9가 되고, 그 다음 1,1은 1,1은 여기 오죠. 28분의 요놈이 6이 되고, 그 다음 1,2는 안 생기죠. 요 경우는 0이죠. 그 다음 2,0이 여기 오는 거죠. 여기 28분의 3. 자, 무슨 말이겠죠? 그러면 이 2,1하고 2,2는 안 생기니까 그 확률을 0이라고 적어주면 된다. 이런 얘기죠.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요렇게 우리가 표시를 해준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요 동네를 여러분 나중에 선생님 설명하겠지만 요 놈을 F1x라고 표시하고 요 동네를 우리가 F2 요런 보통 요 놈을 y라고 여러분들 이렇게 표시를 하면 된다. 자, F1x, 자, F2 요 놈을 y라고 이렇게 표시합시다. 자, 어쨌든 요 확률을 이렇게 다 더하게 되면 요 행을 다 더한 값을 여기다 적어보니까 28분의 요 놈이 15가 되고, 행을 다 더하니까 28분의 뭐가 되고 12가 되고, 행을 다 더하니까 28분의 1이 되죠. 그럼 요 놈을 쭈름이 더하니까 요 놈이 28분의 28이 돼가지고 요 놈이 1이 되죠. 또 요 동네는 열을 쭉 더하면 요 놈이 28분의 10이 되죠. 자, 열을 이렇게 쭉 더하면 28분의 요 놈이 뭐가 되고 15가 되고, 열을 쭉 더하니까 28분의 뭐다? 3이 되죠. 자, 어쨌든 요 놈의 의미는 선생님 나중에 설명하니까 아껴놓고, 어쨌든 요런 식으로 작성한 게 뭐다? X와 Y의 결합 확률 분포 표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무슨 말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여기에서 자, 거기에 또 이제 구체적인 또 확률을 구하라겠죠. 자, 또 영역 A가 지금 x, y, 자, x 플러스 y가 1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정의했을 때에 우리가 지금 요 영역 A에 포함되는 점들에 대응하는 확률을 구해봐라. 자, 이렇게 나왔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이 영역 A에 해당되는 점들을 적어보는 거죠. 두 개를 XY 합이 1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0,0 가능하죠. 0,1 가능하죠. 1,0 가능하죠. 그 외에는 더 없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확률이라는 것은 요 놈일 때 확률과 요 놈일 때 확률과 요 놈일 때 확률을 다 더한다. 그런 뜻이죠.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이 표에서 0,0일 때 확률은 여기 있죠. 0,1일 때 확률 여기 있죠. 그리고 1,0일 때 확률 여기 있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확률은 결국 F의 0,0, F의 0,1, 그리고 F의 1,0을 구하라 그런 뜻인데 요 0,0이 28분의 3이 되어지고 0,1이 28분의 자 6이죠. 1,0이 28분의 뭐가 된다. 요놈이 9가 되어진다는 걸 알 수 있죠. 따라서 요놈은 28분의 요놈이 그죠? 18이 되어지고 요놈을 약분하면 14분의 뭐가 된다? 9가 되어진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확률은 14분의 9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결합 확률 분포에서 우리가 확률을 찾아보라 할 때는 그 확률을, 그쵸? 확률 변수가 두 개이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확률들을 이변수 확률 함수인 fx, 소위 y에다가 이와 같은 점들을 대입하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좀 더 간단하게 표시하는 방법이 뭐냐면 이런 점들에 대응하는 확률을 구하라 라고 하는 이 말을 우리가 이 점이 속하는 어떤 영역을 설정해주고 이 영역 안에 들어있는 점들의 확률을 구하라. 이렇게 우리가 수학적으로 표현하는데 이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죠. 그렇죠? 표현이 그렇다는 거지. 결국 이 말이 이런 점들의 확률을 구해서 더하라. 그런 뜻이라는 걸 여러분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또 그 다음 페이지 문제를 보면 자, 중요한 문제들이죠. 여러분 신경을 바짝 써서 잘 공부해 두셔야 된답니다. 자, 여러분 교재 64번 문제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64번 문제. 자, 거기는 동전을 우리가 던지는 얘기죠. 자, 64번 문제인데, 자, 동전을 두 개 던질 때 앞면이 나오는 개수를 확률 변수 x다 한다 라겠죠. 그러니까 동전을 두 개 던져서, 동전 두 개를 던져서, 자, 앞면 개수죠. 그죠? 앞면이 나오는 개수. 앞면이 나오는 개수를 확률 변수 x를 했으니까 x로 가능한 건 0하고 1하고 뭐다? 2가 가능하죠. 그런데 이 확률 변수 y는 이렇게 딱 지정을 해줬죠. 자, 0일 수도 있고 1일 수도 있는데 확률 변수 x가 0이나 1을 취할 때는 y는 무조건 0을 취하고 확률 변수 x가 1을 취할 때는 y도 같이 1을 취한다 그런 얘기죠. 그러면 여기에서는 가능한 xy 순서상은 이 조건들을 하면 x가 0일 때에 y가 0이면 같이 0이죠. 그리고 x가 1일 때는 y는 같이 1이고 X가 2일 때는 Y는 0 되죠. 2일 때 0. 그러니까 요 딱 세 가지가 전체 케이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므로 우리가 여기에서 결합 확률 분포표를 만들려고 그러면 F의 001 확률, F의 1, 2가 1, 1이 될 확률, F의 2, 0이 될 확률을 각각 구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0, 0이라는 것은 동전을 두 개 던졌을 때 일단 앞면이 0번 나와야죠. 동전을 두 번 던졌을 때 앞면이 0번 나올 확률은 우리가 독립적인 확률을 적으면 이렇게 적을 수 있죠. 그리고 이 y는 확률을 발생시키지 않죠. X가 이렇게 0이든 1이든 2가 정해지면 y는 자동으로 오기 때문에 요놈 전체 확률을 구성할 때는 요 y는 영향이 없다는 거죠. 자, 어쨌든 간에 요놈이 4분의 1이 되어지고, 자, 요놈은 동전을 두 개 던졌을 때 앞면이 한 번 나올 확률이니까 2 combination 2C1에다가 2분의 1의 제곱이는 요놈이 4분의 2가 되는 거죠. 자, 우린 요놈을 2분의 1로 적을 수 있고, 요놈의 의미는 동전을 두 개 던졌을 때 두 번 다 앞면 나올 확률이니까 2 combination 2에다가 2분의 1의 제곱이니까.